제17장. 아브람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아브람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오늘 말씀 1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때에서 이제 비로소 이제 아브라함이란 이름을 주시는데요. 이게 이제 13년 만입니다. 86살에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게 되고 그 이후로 계속 또 13년 동안 응답이 없으셨고 말씀이 없으셨습니다. 이 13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긴 시간이죠. 그래서 이 시간 동안 과연 하나님은 나를 기억을 하시는 걸까? 나에게 주신 약속이 과연 이루어지는 걸까? 또 한 번 아브라함은 굉장히 믿음과 의심 사이에서 계속 갈팡질팡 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믿음이 자라나는 데는 분명히 의심이 동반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 믿음과 의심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결국에는 더 큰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13년이라는 시간이 흐르고 나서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셨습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여러분, 이 전능한 하나님이라, 이게 하나님의 이름 중에 엘샤다이라는 이름이죠. 그리고 왜 영화 중에서도 이 뭐 브루스 얼마이티, 에반 얼마이티 이런 게 있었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거예요. God Almighty, 전능한 하나님. 내가 전능하다. 이게 하나님의 이름인데요. 이 말씀을 왜 하셨을까요? 아브라함이 이 13년의 시간 동안 계속해서 흔들리고 또 의심이 있었다는 걸 아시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전능하다. 나는 반드시 내가 한 약속을 이룰 수 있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말씀하시고, 또 그 앞부분에서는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완전하라 라는 것은 온전하다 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온전한 어린 양으로 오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완전하라, 행하여 완전하라라는 것은요, 뭐 소가 양이 되는 그런 변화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양이 양 본연의 모습으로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온전하고 완전한 그런 모습인 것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 모습을 이제 어떻게 가질 수 있느냐? 우리가 어떻게 본연의 모습을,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습 그대로의 모습을 가질 수 있느냐? 바로 내 앞에서 행하여. 코람데오죠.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아갈 때, 그럴 때 우리는 온전하고 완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고 완전하게 행할 수 있는, 늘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과 동행하기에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여지는, 완전하여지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후에 이제 보시면은요, 5절에 이제 후로는 너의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라. 자, 아브라함, 즉 민족의 아버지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이름을 바꾸시죠. 여러분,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이라고 이름을 바꾸시는 것은요, 사실은 갈대아 우르에서 부르실 때부터 이미 작정하시고서 부르신 것입니다. 갑자기 여기서 뭔가 마음이 바뀌셔서 그러신 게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도요, 우리가 이해를 못할 뿐 하나님께서는 이미 계획이 있으셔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문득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제가 설교자고 또 사역자로 이렇게 쓰임 받게 되리라는 거를 저는 몰랐어요. 근데 하나님은 알고 준비시키셨다라는 거를 한참 시간이 흐른 후에 느끼게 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아무것도 모를 때 초등학교 2학년 때 목사님의 그 어른 설교였어요. 설교를 듣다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무엇을 구할 때 그것을 들어주신다, 이 얘기를 듣고 제가 그 당시에도 공부 욕심이 좀 많았었기 때문에 아, 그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공부하게 해주세요 하면은 성적이 잘 나오겠구나, 그냥 그런 어떤 인간적인 의도를 가지고서 제가 항상 기도했던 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게 해주세요, 이 기도를 했어요. 참 사람의 어떤 사심이 담긴 기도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으셔서, 그래서 그 기도를 모르고 한 기도인데 나중에 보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공부, 신학을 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초등학교 1, 2학년 때 우리 어머니가 엄청나게 공부를 시키셨습니다. 그래서 동화전과 표준전과를 달달 외우게 시키셨거든요. 뭐 설교자를 만들려고 그러신 게 전혀 아니에요. 그 당시에는 그냥 좋은 성적 받게 하고 좋은 학교 가게 하려고 하셨던 건데 시간이 흐르고 보니까 그때 했던 공부들이요, 동화전과 표준전과를 달달 외우고 했던 것들이 결국에 제가 문장을 구사하고 또 설교문을 작성하는 데 있어서 너무나 큰 도움이 됨을 믿어 의심치 아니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알고 한 겁니까? 아니죠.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미 다 알고 계시는데 저희의 모든 동기까지 다 사용을 하셔서 저희는 모르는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향하여서 가고 있었던 것이죠. 자, 그렇습니다. 아브람을 아브라함이라고 부르시려는 것은 사실은 갈대아 우르에서부터 작정을 하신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기다리시고 그 시간까지 믿음을 깊어지게 하시고 결국 하나님의 때가 됐을 때 우리를 부르신 이후에 합당한 존재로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요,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부르신 그분께서 가라고 하신 그 목적지로 향하여서 우리가 가고 있는데 분명히 하나님의 때에 도달합니다. 그 담대함을 가지고서 걸어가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엘샤다이, 하나님은 전능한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를 부르신 목적, 우리에게 하신 약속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 앞에서 동행하며 늘 하나님께서 옆에 계신 것을 잊지 말고 완전하고 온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부르실 때부터 이미 온전한 목적을 갖고 계셨고 부르심에 합당한 이유가 있는데 아버지, 우리가 모를 뿐 이미 그 길로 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길로 걸어가는 하루하루 순간순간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준비가 이루어지는 그런 또 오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계속 기도하시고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